반짝반짝 반짝이는 태양광 앨리스 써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일주 한 주 쉬었고 오늘 그럼 쉰 만큼 재미난 수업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은 만드는 게 달콤한 작품 만들기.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그럼 우리 달콤한 작품 만들기 필요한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재료를 보면 오늘도 정말 간단한 재료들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액자, 어, 크기는 달라도 되지만 디자인이 같은 액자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재료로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자를 준비해 두면 된다고요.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재료를 준비해서 우리 달콤한 작품 만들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만들기 첫 번째, 액자를 보면 음, 앨리스 써니는 이렇게 흰 액자들로 준비를 했어요. 액자는 종류가 너무 많지만 되도록이면 흰 테두리에 흰 바탕에 이렇게 디자인이 간단한 심플한 액자로 준비해 두도록 하도록 하고, 크기가 보면 달라요. 두 개가. 약간의 크기 차이를 조금 더 두면 우리가 작품을 다 하고 모아뒀을 때 조금 더 재미난 어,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첫 번째 액자에다가 두 번째는 이렇게 액자가 준비됐으니 맛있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간식으로 이 액자에다가 글루건으로 다 붙여줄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글루건 사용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어, 양면 테이프나 또는 어, 목공용 풀을 이용해서 이 과자들을 액자에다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럼 깜찍한 곰젤리로 먼저 작품을 만들어 볼게요. 작품 만드는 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이 곰젤리들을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방법대로 붙여보면 되는데, 어, 작은 곰젤리들이 색색별대로 있어서 앨리스 써니는 이 곰젤리들을 색색별대로 일렬로 줄을 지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잡아놓고 글루건으로 붙여볼 거예요. 이렇게 곰들을 사이좋게 줄지어 봤어요. 이렇게 줄지어 보니 색깔들이 위에는 어, 다 동일한 색깔들로 올라져 있어서 배열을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배열이 끝나면 우리 이제 글루건으로 붙여보도록 할게요. 글루건 사용할 때는 항상 손 조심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맛있는 작품을 글루건으로 이용해서 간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뒷면에만 글루건을 싸서 붙이면 돼요. 짜잔! 귀여운 곰 젤리들이 한자리에 다 모였어요. 이렇게 한 작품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다 된 작품은 옆에다 두고 또 다른 액자로 이번에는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맛있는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젤리를 이용해서 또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는 이 동글동글한 이거를 이번에는 붙여서 한번 테트리스 모양처럼 딱딱딱딱 붙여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작품이니까 막 붙일 순 없죠? 우리 한번 생각을 하면서 붙여보도록 할까요? 음, 색깔 배열도 좀 보고, 앨리스 써니는 지금 색깔 배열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노란색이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밑으로 내려가고, 초록색 너도 밑으로 내려와. 그리고 빨간색 위로 올려주고, 음, 색깔 배열 잘했어요. 자, 이렇게 또 끝나면 이것 또한 같은 방법으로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둥근 모양이니까 둥글게 글루건을 발라주고, 맛있는 간식들이 여기 이렇게 붙여지는 거 보니까 우리 친구들 조금 속상할 수도 있겠어요. 그럴 때는 남은 재료를 먹는 거예요. 먹으면서 하니까 맛있는 작품 맞죠? 달콤한 작품 맞죠? 음, 너무 달아요. 이거 엄청 맛있네. 이렇게 두 번째 작품이 완성된 기념으로 또 하나 먹고, 음, 맛있는 작품 두 번째 완성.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거를 이렇게 혼자 보는 것도 이쁘긴 한데 얘네들 둘이를 같이 이렇게 걸어두면 진짜 예쁘겠죠? 다 완성된 거 예쁘게 걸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엔 조금 더 큰 액자로 세 번째 작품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이렇게 길게, 무지개 색깔은 아닌데 네 가지 색깔이 함께 되어 있는 걸로 작품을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이렇게 일자로 붙여볼까? 응.
이 정도 길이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의 길이가 일정하게 하는 게 이쁠 것 같으니까 잡아주고, 응, 이 부분 남네. 이건 나중에 앨리스 써니가 또 먹어야지. 두 줄 만들어졌죠? 얘네들 둘이만 붙이기엔 액자가 너무 크니까 또 하나 더 똑같은 길이로 잘라주고, 마지막 한 줄을 더 똑같은 길이로 잘라주고, 네 줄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이것도 글루건으로 붙여볼게요. 이거는 기니까 여기다 두고 글루건으로 쭉 이렇게 쏘아주고 얘를 그대로 붙여볼게요. 마지막 한 줄. 양면 테이프로 하는 친구들은 조금 붙이는 게 과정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어요. 글루건은 이렇게 쏘면 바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이 쉽거든요. 나란하게. 이렇게 붙여보니 여기 살짝 공간이 너무 많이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먹으려고 했던 이 나머지 짜투리 부분을 연결해서 붙여볼게요. 붙여주고 기니까 좀 잘라서. 와, 이제 세 번째 작품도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gasps> 짜자잔! 우리 맛있는 간식을 가지고 작품을 만드니까 이렇게 또 생각지도 못한 멋진 작품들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만든 건 세 개지만 이렇게 세 개보다는 더 많은 작품들이 함께 모여 있으면 이쁠 것 같아서 앨리스 써니는 또 다른 간식으로 이렇게 마지막으로 콜라 맛이 나는 젤리를 이용해서 짠! 이렇게 여섯 가지를 만들었어요. 얘네들을 다 걸어두면 정말 멋진 작품이 나오겠죠? 그러나 이게 간식이니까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걸어두면 맛있는 걸 좋아하는 벌레들이 다 먹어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눈으로 감상하고 음, 아깝지만 어떡하겠어요. 버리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는 우리 키친타올에 물감으로 염색하는 염색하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우리 남은 재료 맛있게 먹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